Not ready. Charged arrow. I'm out of mana. Out of mana. Not ready. Charged arrow. No mana.
자, 메커니즘은 되게 간단해요. 피뢰침을 던지고 거기다가 자성포화를 쓰면은 피뢰침으로 자성포화들이 날아가서 터진다. 잡는다. 끝.
Charged arrow.
던지고 쏜다. 터진다. 던지고 쏜다. 터진다. 이런 식으로 사냥하면 끝입니다. 얘가 데미지가 매우 세가지고 뭐 시원시원하고 재밌어요. 번개 화살이랑 차이점이라고 한다면은 번개 화살은 이렇게 매핑할 때 좀 더 좋고 자성포화는 보스전에서 좀 더 센 느낌이에요.
No mana.
그래서 뭘 선택할지는 이제 취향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Out of mana.
mana가 얘가 좀 딸려요. 그게 좀 문제인데, 그래서 어떤 식으로 그걸 해결을 하냐라고 하면은 요 영감룬 있죠. 요거를 박아주시면 됩니다. 뭘 빼고 영감을 박냐라고 하면은 뭐 아무거나 빼도 돼요. 뭐 지금 맨 마지막 거 빼도 되죠. 요거를 빼고 박아주면은 mana를 확실히 덜 써서 사냥이 좀 편하다. 그리고 몹을 잡는 데는 별로 큰 차이가 없습니다. 뭐 딜도 어느 정도 괜찮게 나오는 것 같죠.
Close
그리고 얘가 이제 피뢰침을 깔아둔 쪽으로 날아가는 거다 보니까 이 피뢰침을 좀 넓게 퍼뜨려서 깔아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뭐 보스전을 할 때는 좁게 깔아서 데미지를 좀 집중시키는 게 좋겠지만 매핑을 할 때는 대충 이렇게 피뢰침을 흩뿌려주면은 애들이 죽는다. 이런 식으로 사냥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Nowhere to run.
우선은 쭉쭉 사냥을 해볼게요.
근데 방금처럼 딜 관련된 거를 하나 빼고 마나 소모 감소를 박아도 한 12tier 정도까지는 그냥 엔간하면 다 한두 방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뭘 쓰던 별로 상관은 없는 것 같다. 근데 이제 마나가 부족하잖아요. 요거를 좀 해결을 하려면은 뭘 바꿔야 되냐면은 <clears throat> 지금 제가 마나통이 700인데 마나통을 한 900까지 우선 늘리고요. 그리고 처치한 적 하나당 마나 획득이 지금 20인데 요거를 한 40까지 올려주면은 여유롭게 될 것 같습니다. 템이랑 스킬 설명은 조금 이따 다시 드릴게요. 이렇게 센 애들을 만나면은 그냥 좀 쉽게 잡혀서 상관없긴 한데 요 얼어붙은 포화 요거 한 번씩 던져주면 좋습니다. 여기서부터는 번개 화살로 한번 돌아보도록 할게요. 번개 화살은 아직 6링크가 아니라서 조금 약한 느낌이 있는데 원소 피해 증폭, 그리고 여기다가는 요거 자극을 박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번개 화살이에요. 확실히 매핑할 때는 요게 더 시원시원해 보이긴 하죠. 이동하면서도 쏠 수 있고, 그래서 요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편한 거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번개 화살이나 자성포화나. 제가 관통이 아니라서 번개 화살이 조금 불편하긴 해요. 이런 게 원래 관통 화살통을 쓰고 있으면 그냥 다 순식간에 터져버리긴 하는데 제 화살통이 공속 화살통이라서 이런 부분에서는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자, 이제 보스전에 왔으니까 다시 자성포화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Out of mana. Not ready. Charged arrow. No mana.
자, 스킬부터 설명을 먼저 드릴게요. 우선 뭐야 이거. 제일 중요한 거는 피뢰침이죠. 피뢰침을 먼저 써주고, 그 다음에 다중투사체 보조, 요 난사를 박아준 다음에 기동성 힘줄 절단을 박아줍니다. 요 힘줄 절단이 있어야 사냥이 조금 편해지긴 해요. 그리고 밀려오는 폭풍, 요거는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피뢰침은 그냥 3링크로 쓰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4링크죠, 4링크. 이렇게 3개까지만 박아줘도 된다는 말이에요, 보조잼은. 그 다음에 탈출 사격은 이제 몹들한테 둘러싸였을 때 한 번씩 쓰려고 쓰는데 사실 안 쓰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자성포화, 무도의 속도 공속 증폭시키고요. 강해진 효과로 범위 늘리고요. 원소 집중으로 딜 챙기고요. 원시적인 병기로 무기 원소 피해 증폭시켰습니다. 근데 한 번씩 이제 완전 생 물리활을 쓰고 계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런 분들은 원소 피해 증폭 말고 무기 물리 피해 증폭 그거 보조잼 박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극. 감전된 적을 처치하면 공격이 3초 동안 피해의 35%를 번개 피해로 획득. 요렇게 박아줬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천둥의 전령, 마나 재생속도 번개 노출 박았고요. 그리고 번개 주입 박았습니다. 그리고 얼어붙는 포화, 모래시계 효과 집중 박았습니다. 바람의 무희 그리고 쓰고 있고요. 이거는 마나 플라스크 효과를 좀 더 세게 받기 위해서 껴줬는데 뭐 없어도 그만 있어도 그만입니다. 자, 그 다음에 템 보여드릴게요. 템은 이중시 활이 고정이에요. 요 화살 한 개 추가 발사. 근데 옵션에 화살 한 개 추가 발사가 더 붙을 수가 있거든요. 그게 있으면 좋고 뭐 없어도 굳이 상관없다. 있으면은 한 데미지가 그래도 한 5%는 세질 수 있다. 근데 그런 게 하나 붙은 상태에서 DPS가 높은 활을 구하려면 너무 비싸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썼습니다. 그리고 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물리활이 있고 원소활이 있잖아요. 뭘 쓰든 상관없긴 해요. 근데 물리활이 좀 더 비싸다. 왜냐면 물리활은 생흡이나 이런 것도 옵션을 더 잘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좀 더 싸게 싸게 가기 위해서 원소활을 써줬습니다. 근데 번개 원소가 높아야 돼요. 어쨌든 요 화염이나 냉기가 쭉 붙고 번개가 없으면은 쓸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방어구들 뭐 별거 없어요. 그냥 회피 방어구 베이스로 생명력, 마나, 저항, 생명력, 마나, 저항, 생명력, 마나, 저항. 저런 공격 시 물리피해 추가는 있으면 좋고 없어도 그만. 공격 속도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생명력, 마나, 저항, 생명력, 마나, 저항의 이동속도. 그리고 목걸이 반지에서는 모든 원소 저항을 기본으로 챙기고요. 나머지는 그냥 부족하다고 느끼는 거 하나씩 챙겨줬습니다. 목걸이들랑 반지는 되게 싼 거 끼고 있어가지고 많이 안 좋아요. 그래서 우선 제가 챙길 옵션은 이렇게 챙길 예정이에요. 번개 피해 증가 기본으로 가져가고요. 그리고 요거를 이제 분광 반지로 바꿔서 맨 윗줄 모든 저항 챙기고, 그리고 모든 저항 하나 더 챙기고, 카오스 저항 챙기고, 나머지 뭐 더 챙겨줄 예정입니다. 그리고 화살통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번개 화살을 쓰겠다 싶으면은 관통 화살통을 쓰시면 되고요. 아니면은 뭐 상관없습니다. 아무거나 쓰셔도. 저는 공격속도 화살통을 쓰고 있고, 공격 시 번개 화염 물리피해 추가 이렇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 아이템을 챙기면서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 보시면 처치한 적 하나당 생명력 획득 있고, 여기는 생명력이랑 마나가 있잖아요. 요거 두 개를 조금 챙겨줘야 원활하게 사냥을 할 수 있습니다. 아이템은 요게 끝. 자, 그리고 빌드는 우선 순풍을 제일 먼저 찍었고요. 그 다음에 근접 사격, 끝없는 탄약 찍었는데 요거는 근접 말고 원거리로 바꿔주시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근접에 있는 적을 때릴 일이 생각보다 없다. 그리고 투사체 피해 쭉 챙겨주고 여기까지 찍은 다음에 지금은 제가 요거 찍혀있는데 요 밑에 걸 밑에 걸로 바꿔줄 겁니다. 원소 상태 이상이 유발된 적에게 주는 명중 피해 증가. 어쨌든 저는 자성 포화를 쓰기 때문에 요 관통이 필요가 없고, 그리고 만약에 관통이 필요하다라고 하면은 관통 화살통으로 100%를 그냥 챙길 수 있기 때문에 관통이 사실 쓸모가 없는 옵이다. 그리고 요 아래쪽에서 이동속도 이렇게 챙겨줬고요. 근데 요거는 회피를 찍었는데 지금 여기 플라스크 쪽을 챙겨서 이렇게 밑으로 내려와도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로 와서 화살통으로 받는 보너스 증가 찍어줬고, 여기서 원소 상태 이상 유형 하나당 피해 증가 찍어준 다음에 탈출 속도에서 이속이랑 회피 챙기고 요거까지 찍어줄 거예요. 지금 포인트가 없어서 못 찍고 있는데 여기서 회피를 더 챙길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는 여기까지 와서 원소 피해 증가 찍은 다음에 피뢰침까지 찍어줍니다. 요 밑에 거인 처형자는 이제 마지막에 찍어줄 겁니다.
그리고 매의 기술에서 공속 챙기고 민첩 챙기고 여기서 회피 뻥튀기 시킨 다음에 요거는 이제 나중에 갑옷을 좋은 거를 찍으면은 갑옷을 좋은 걸 먹으면은 찍어주면 좋아요. 근데 저도 아직 갑옷이 안 좋아서 요거를 빼도 그렇게 큰 상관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다가오는 대재난에서 천둥의 전령 영향을 받는 동안 번개 피해 증가 가져가고요. 그리고 여기서 마나 소모 감소랑 재생속도 증가 챙기고 번개 피해 관통, 그리고 감전 강도 찍어줬습니다. 그리고 공격 피해 증가, 힘줄 절단 이속, 이렇게 깨알 같은 이속이랑 스킬 속도 증가 챙겨주시면 굉장히 편해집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81렙인가 그런데 이제 레벨을 더 올리면은 요 거인 처형자를 찍은 다음에 이쪽으로 와서 요걸 찍어줄 거예요. 눈 속의 모래, 공속이랑 실명 유발. 그 다음에는 이쪽으로 와서 jewel 슬롯을 하나 더 열어줄 생각입니다. 그러면 대충 한 80렙 후반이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80렙 후반, 90이 약간 안 되겠죠? 90 딱 찍거나. 그리고 요거까지 찍어주면 끝납니다.